또 바른 식사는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의 문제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집에서 가족이 차려준 따뜻한 밥상과 스마트폰 보면서 무심코 먹는 배달 음식은 동일한 영양소를 담고 있다 해도 몸의 반응이 다릅니다. 정서적인 안정, 집중과 감사하는 마음은 실제로 위장 활동을 활성화시키고 영양 흡수율을 높입니다. 정성은 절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 생리적인 작용을 유도하는 실질적인 힘입니다. 관련된 연구도 엄청 많아요. 이러한 바른 식사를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외식 공간이 아니라 일상 속의 회복 공간이 되어야 돼요. 집밥처럼 따뜻하고 몸이 반응할 수 있는 음식을 꾸준히 먹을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공간과 문화는 우리 한국만의 흐름이 아니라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도 리얼 푸드, 자연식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고요. 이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월드 트렌드가 될 겁니다. 한 오 년만 더 지나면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해 있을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공부해서 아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가르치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하면서 내 몸에 좋은 음식을 먹기를 희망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사피엔스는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을 챙기는 이기적인 마음이 있거든요. 지금 그러나 이런 사회 시스템 내에서는 내 몸이 망가지고 있다는 걸 아직까지 누가 제대로 얘기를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과학이 발달했는데 식약처가 있는데 우리 식품산업부가 그렇게 몸에 안 좋은 음식들은 걸러줬겠지. 무슨 옛날 우리가 육이오 때냐, 먹는 거, 야 음식이 뭐가 중요해, 지금 이렇게 발전해가지고 다 좋은 음식 먹고 있잖아. 대단히 큰 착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 세 시대를 말하지만 실제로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많지 않아요. 질병을 안고 가는 사람들, 유병장수가 보편화되어 가고 있어요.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매우 이상한 겁니다. 이거는 우리 개인의 삶은 물론 사회 전체 의료 재정에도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거예요. 우리가 지금은 이 미국으로부터 칭찬도 받는 의료 시스템 덕을 누리고 있지만 머지않아서 고령화, 만성질환의 증가로 인해서 그 지속 가능성은 순식간에 위협받을 겁니다. 바른 식사는 개인의 취향을 넘어서 이 사회적 대안이 되어야 될 거예요. 결국 정리하면 바른 식사는 우리 몸이 기억하는 자연과 가까운 음식이면서 생명과 리듬에 맞는 방식으로 먹는 행위가 됩니다. 먹거리를 다시 자연으로 돌려놓고 식사 자체를 회복의 시간이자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순간으로 되돌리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식사 문화의 방향입니다.